저는 목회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정죄를 받았어요. 알지도 못하면서. 한 번만 와서 물어보지, 확인이라도 좀 하지. 왜 한쪽 말만 들으시고 와서 물어보면 다 얘기해 드릴 텐데, 다 보여드릴 텐데, 감출 게 하나도 없는데, 감출 건덕지도 없는데. 그래서 과실치상, 마음이 상했어요. 저 또한 만약에 그런 실수를 범했다면요, 고통스러워서 살겠습니까? 마음 아파서 살겠습니까? 히브리서 12장 4절을 보십시오. 히브리서 12장 4절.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. 피 터지게 싸웁니다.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에 사로잡혀 삽니다. 은혜가 왕노릇할 수밖에 없습니다. 나는 교만할 수 없으니, 나는 부지중에 나 또한 그렇게 실수를 범할 수 있는 자이니, 내게 십자가가 없다면, 내게 도피성이 없었다면 내가 무슨 자격으로 구원을 얻겠습니까? 예수 안에 들어와 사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. 나 구원받았어 막 이러면서 나 때문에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뻔뻔스럽게 그렇게 행동할 수 없는 거죠. 십자가를 이용해 먹는 사람이 무슨 구원을 받는 사람, 무슨 그 안에 영생이 있습니까? 그 사람이 하는 회개가 회개겠습니까? 그게 거듭남이겠어요, 여러분? 그렇지 않겠죠. 어려워할 필요 없습니다.